평화의 권고문. 성 프란치스코 드 살. 평화를 지니십시오. 삶의 변화들을 두려워하며 미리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들이 다가올 때 희망을 가득 품고 바라보십시오. 당신은 하느님의 사람이므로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어떻게 해서든 안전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견딜 수 없을 때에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팔에 안아들고 가실 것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닥칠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당신을 돌보시는 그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그때에도 또 매일같이 당신을 돌보실 것입니다. 그분은 고통에서 당신을 지켜주시거나 그 고통을 견딜 수 있는 굳센 힘을 주실 것입니다. 평화를 지니십시오. 모든 불안한 생각과 상상을 내려놓으십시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성 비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당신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의 현존이 필요합니다. 제가 얼마나 쉽게 당신을 저버리는지 당신은 아십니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저는 약하오니 자주 넘어지지 않도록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당신은 저의 빛이시며 당신이 없다면 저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당신의 뜻을 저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당신의 음성을 듣고 당신을 따를 수 있도록요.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저는 당신을 깊이 사랑하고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제가 당신께 충실하길 바라신다면요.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주님. 제 영혼이 비록 가난할지라도 당신께 위로가 되는 자리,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무것도 너를. 성녀 대데레사. 아무것도 너를 흔들지 못하게 하라. 아무것도 너를 두려워하지 못하게 하라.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하느님은 변치 않으신다. 인내는 모든 것을 얻는다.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부족함 없이 하느님만으로 충분하다. 성령님, 제 마음 안에 오소서. 성 카타리나. 성령님, 제 마음 안에 오소서. 오 하느님, 당신의 권능으로 제 마음을 당신께 이끄시고 저에게 자녀로서의 경외심을 담은 사랑을 주소서. 오 아름다운 사랑이신 주님, 저를 모든 악한 생각에서 지켜주소서. 저를 따뜻하게 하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불태우소서. 그러면 어떤 고통도 저에겐 가볍게 여겨질 것입니다. 저의 아버지, 저의 다정하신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저를 도우소서. 예수 사랑, 예수 사랑.